자, 성탄절 이야기를 계속 좀 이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성탄절은 특정 종교의 기념일이라기보다는 인류가 함께 즐기는 축제일이 됐는데요. 그런데 종교를 인정하지 않는 국가, 북한에도 성탄절이 있을까요? 북한의 연말연시 분위기는 또 어떨까요? 오늘 심층 인터뷰에서 알아보겠습니다. 모 방송국의 이제 만나러 갑니다라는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 중인 탈북민 통일메아리악단 정유나님과 전화로 연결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먼저 북한에도 성탄절이 있는지 좀 궁금한데요. 어떤가요?
어, 정답은 없습니다.
아, 성탄절이 없나요?
아, 성, 네. 성탄절이라는 것 자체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laughs>
네. 그럼 뭐 그 인근에 또 뭐 다른 기념일 같은 건 없나요?
북한에서 제일 중요한 기념일은 이자처럼 그 김일성, 김정일 그 생일 있지 않습니까?
네.
그게 이자처럼 그 국가 명절이고 칠이칠이나 뭐 이런 것처럼 이제 전승기념일, 뭐 당창건 기념일 이런 것들이 국가 명절입니다.
네. 그럼 그런 국가 명절에는 보통 뭘 하나요?
네. 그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남한 분들이 많이 보시는 북한 텔레비전 보면 이렇게 막 한복 입고 나가가지고 막 집단으로 막 이렇게 춤추지 않습니까?
네.
그런 걸 하는 거예요. 무도회 같은 거.
네.
근데 이제 원해서라기보다 동원되는 거죠.
그렇군요.
네.
그 북한에는 성탄절뿐만 아니라 이제 종교 자체가 없잖아요. 그럼 당연히 교회도 없나요?
네네. 그 평양에 이렇게 교회하고 성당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그게 뭐 평양 시민들을 위한 건 아니고 이제 외국에서 이렇게 그 평양에 일이 있거나 뭐 북한에 그 여행자, 여행차로 이렇게 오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런 분들한테 이렇게 보여주기 위해서 외국 사람들을 위해서 있는 거지 평양 시민들조차도 이렇게 있어도 지나가면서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사실 잘.
네. 그러니까 좀 보여주기식이라는 거네요.
네, 보여주기 식이고 그 종교라는 걸 자체를 사람이 굉장히 이렇게 나약하고 나태하고 어, 사상에 이렇게 좀이 먹거나 좀 뭔가 머리가 잘못됐기 때문에 그 종교를 믿는다라고 이렇게 가르쳐요. 그래서 오직 주체 사상만이 인간이 지향해야 되는 사상이고 종교 자체가 정말 썩어 빠지고 어, 인, 이렇게 인간을 나약하게 만들어버린다. 이렇게 교육을 한단 말입니다. 어릴 때부터.
네.
네.
뭐 이렇게 종교를 굉장히 부정적으로 많이 가르치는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는 사실 마을마다 뭐 교회가 없는 곳이 없잖아요.
네. 네. 네.
처음 와서 이제 이런 교회들을 보고서 좀 느낌이 생경하셨겠어요?
아, 그 십자가가 이렇게 밤에 보면 빨갛지 않습니까?
네네.
아, 근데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게 뭐지 하고 과연 정말 어, 남한에는 자유가 있구나. 내가 믿고 싶으면 믿을 수 있고 믿기 싫으면 또 안 믿어도 되고 그런 것도 있었고 또 한쪽으로는 굉장히 무서웠어요. 이렇게 교회 같은 데 가면 저는 이렇게 막 귀신이 나온다라고 이렇게 막 그 북한에서부터 교육을 받았으니까 그 교회 앞을 지나거나 이럴 때 막 좀 처음에는 무섭더란 말입니다. 쳐다보기가. 근데 이제 지금 보면 아, 참 자유가 있는 곳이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굉장히 많아서 좀 놀랬었어요. 우리 북한 같았으면 김일성, 뭐 김정일 연구소가 많아요. 그 교회만큼이나.
네.
그런데 네, <laughs> 한국은 이제 교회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야, 참 많이 달랐죠, 그런 게.
네. 그 올해는 북한에서 미국에 크리스마스 선물을 주겠다라고 해서 긴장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네.
북한에 크리스마스가 없으면 선물도 없을 것 같거든요.
네.
그 북한에서는 어떤 선물을 주고받는지 뭐 그런 기념일 같은 게 혹시 있나요?
네. 아, 딱히 뭐 이렇게 생일날 빼고는 선물을 주고받는 그 공식적인 명절은 없는 것 같아요. 설날에도 사실 선물을 주고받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그래서 어 입학 같은 거 할 때 뭐 그 이제 필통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 선물로 주고 뭐 연필 좀 주고 책 주고 뭐 이런 선물은 받아봤어도 여기처럼 뭐 초콜릿을 사준다거나 뭐 뭐, 뭐, 뭐 빼빼로 데이어서 뭐 빼빼로를 사준다거나 이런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네. 네.
네.
그, 그리고 요즘 이제 구세군 자선 냄비, 뭐 사랑의 열매 온도탑, 이렇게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을 위한 모금 활동이 활발한 시기인데요.
네. 네.
북한에서도 어려운 이웃을 위한 이런 모금이 있나요?
아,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이게 그 민주주의고 인민이 나라, 뭐, 이 나라의 주인이다. 이런 나라에서 살았는데, 어, 저도 그 남조선, 그러니까 한국 드라마를 처음 봤을 때, 그 어려운 사람을 돕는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북한에서 배웠을 때는 남조선은 어렵, 막 그 자본주의고 썩어병든 자본주의고 이제 뭐 어려운 사람들 이렇게 쳐다도 안 본다 이렇게 배웠는데 드라마에서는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쌀 지원하고 석탄 막 지원하고 그, 그 탄 같은 거 이렇게 막 날라다 주고 그러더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니 이게 가능한가. 그러다가 이제 남한에 딱 좀 입국을 해가지고 보니까 정말 그 남을 위한 그런 활동이 많아요. 자선 활동이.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야, 이거야말로 사실 민주주의가 아닌가. 북한은 정말 사회주의, 어? 그런 뭐 살기 좋은 나라라 그러면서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뭐 도와주거나 이런 건 사실 없단 말입니다.
네.
그래서 남한에 떠왔을 때, 야, 정말 교육이 너무 잘못됐다, 잘못돼도. 그런 걸 보면서 참 살기 좋은 나라라는 곳이 사실은 뭐 꽃제비들도 많고 막 그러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이제 남한에 오니까 뭐 솔직히 길에서 막 이렇게 막 자고 이런 분들은 노숙자분들도 막 뭐 무료로 급식 제공하고 이런 걸 보니까 야, 정말 살기 좋은 나라다. <laughs> 많이 들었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이제 같은 크리스마스지만 남과 북이 참 많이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또 언젠가는 하나된 모습을 좀 볼 수 있기를 바라면서 여기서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통일 메아리 악단의 정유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십이월 이십육일 목요일 라디오 동서남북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목 상태가 좋지 않아 청취자 여러분들께 불편함을 드린 점 사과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기술 김창조, 구성 정재익, 진행의 김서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